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바트윙키입니다. 허쉬초코와 에뛰드하우스가 콜라보한 화장품으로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. 이 주 동안 열심히 연습한 나름 팁이라면 팁인 작은 팁을 넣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허쉬초코와 에뛰드하우스의 콜라보 제품으로 메이크업하기 전에 설명을 하고 갈게요. 섀도우 팔레트 두 개, 브러쉬 두 개, 파우더 루즈 틴트 두 종류 이렇게 출시되었습니다. 그럼 제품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먼저 섀도우 팔레트 설명하고 갈게요. 이 팔레트의 특징은 두 개 다 웜 톤 팔레트입니다. 단지 쿠키앤크림이 조금 더 덜 딥하고 오리지널이 조금 더 딥한 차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작고요. 초콜릿 판자로 돼 있는 초코처럼 윗줄 세 개, 아랫줄 세 개, 마치 초콜릿을 한 칸 한 칸 보고 있는 듯한 배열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아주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. 각각의 색깔 이름과 발색되는 색깔이 매칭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. 어, 시각분들 보시면 이름 듣고 그 이름에서 연상되는 색깔을 유추할 수 있는 팔레트가 있는 반면에 이 팔레트는 색깔 이름을 듣고 발색되는 색깔을 예측할 수 없는 매칭이 안 되는 팔레트입니다. 그래서 이 팔레트를 사용할 때는 인위적으로 일일이 이름을 기억하시면서 유도해서 이렇게 유추해서 생각하는 것보다는 윗줄 일 번부터 삼 번, 아랫줄 사 번부터 오 번으로 번호를 인위적으로 매겨놓고 몇 번부터 몇 번은 무엇, 몇 번부터 몇 번은 무엇이라고 정해놓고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팔레트를 각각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. 비교적 연한 색감의 팔레트인 쿠키앤크림 팔레트로 출근 메이크업 해보겠습니다. 출근 메이크업을 위해서 이 팔레트 설명을 하고 갈게요. 인위적으로 번호를 매기면 윗줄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 번에서 삼 번, 아랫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사 번에서 육 번으로 정하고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일 번 쉿 허쉬 글리터 펄이고요. 오렌지 브라운입니다. 진한 색깔은 아니라서 눈두덩이 전체에 펴발라줄 수 있는 글리터입니다. 이 번 쿠키 빠진 초콜릿 이름을 들었을 때는 굉장히 진한 색깔 아닌가 싶지만 베이스입니다. 이 베이스는 이 팔레트에서 가장 연한 색깔이고요. 따라서 허쉬 팔레트 두 종류를 합해도 이 색깔이 제일 연한 색깔입니다. 이 색깔은 많이 발색이 되지 않고 아무리 쌓아도 크게 발색이 되지 않아서 눈가의 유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색상입니다. 삼 번 이건 나의 최애 베이스 색상이고요. 연한 오렌지 브라운 색상으로 발색됩니다. 이 번과 비교해서 조금 더 발색력이 있는 색상이고요. 이 번도 삼 번도 베이스지만은 삼 번이 색이 도드라지게 보이는 그런 베이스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사 번 럭키 쿠키 음영이고요. 무펄의 브라운 색깔입니다. 음영은 눈매를 그림자 효과를 주면서 크게 보이게 하는 그림자 효과를 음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 번 쿠키와 크림의 케미 글리터 펄 색상이고요. 흰색 펄이 있어서 애교살에 쓰기에 좋습니다. 육 번 영 칼로리 초코 오렌지 브라운 음영 섀도우입니다. 오렌지 브라운이라는 말이 이 팔레트에서 많이 나오는데 육 번은 압도적으로 오렌지기가 많이 돌아서 비교적 붉은기가 많이 도는 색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쿠키앤크림 팔레트로 메이크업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 번 쿠키 빠진 초콜릿을 톰과제리 브러쉬에 듬뿍 묻혀서 눈두덩이 전체 아이 홀과 언더에 얹어줍니다. 생크림을 얹어준다는 마음으로 부담 없이 듬뿍 묻혀줍니다. 삼 번 이건 나의 최애 같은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 홀에만 넓게 펼쳐줍니다. 브러쉬를 사용할 때는 연한 색부터 사용해 나가는 게 하나의 팁입니다.
다음으로 오 번의 쿠키와 크림의 케미 글리터 펄 흰색을 손가락에 톡톡 묻혀서 애교살인 언더의 앞머리 쪽에만 톡톡 두들겨서 얹어줍니다. 다음으로 일 번 쉿 허쉬 글리터 펄 오렌지 브라운을 손가락에 묻혀 아이 홀 전체, 눈두덩이 전체에 펴발라줍니다. 마지막으로 사 번의 럭키쿠키와 육 번의 영 칼로리 초코를 쿠키앤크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눈꼬리와 삼각존에 얹어줍니다. 메이크업의 완성은 립! 아몬드 초코 파우더 루즈 틴트를 살짝 발라준 뒤 손가락으로 펴발라줍니다. 자, 이렇게 쿠키앤크림 팔레트로 메이크업을 완성해봤는데요. 제 나름대로 부드러운 크림에 콕콕 박혀있는 바삭한 쿠키를 표현해보았는데요. 어떻게 잘 되었습니까? 비교적 진한 팔레트인 오리지널 팔레트로는 주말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. 메이크업 시작하기 전에 팔레트 설명하고 가겠습니다. 인위적으로 매기는 순서는 아까와 같습니다. 일 번 당 충전이 필요해. 베이스 색상이고요. 브라운 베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번 달달한 마음 전화기. 글리터 펄이고요. 이 색상은 색상보다는 글리터 펄만 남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따라서 넓은 부위, 눈두덩 전체에 발라도 되고 애교살에 활용해도 되겠습니다. 삼 번 냠냠 초코 먹방. 글리터가 약간 들어가 있는 쉬머한 붉은 브라운입니다. 음영으로 쓰기 좋은 것 같아요. 사 번 입안 가득 밀크 초코. 음영 베이스이고요. 베이스로도 쓸 수 있고 음영으로도 쓸 수 있는 색상입니다. 색상의 느낌이 굉장히 밀크 초코 자체를 느끼는 굉장히 부드러운 색상입니다. 오 번 초코 덕후 소원. 붉은 브라운의 음영 섀도우입니다. 육 번 리얼 허쉬.
짙은 음영 브라운입니다. 이 팔레트 안에서 가장 진한 색깔이고요. 오 번의 색상보다 육 번이 더 진합니다. 육 번은 많이 진한 색깔이라서 아이라인 대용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. 오리지널 팔레트로 메이크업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당 충전이 필요해. 이 팔레트에서 가장 연한 색상입니다. 톰과제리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 홀 전체, 눈두덩이 전체와 언더에 펴발라줍니다. 사 번 입안 가득 밀크초코. 음영 베이스이지만 마찬가지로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 홀 전체, 눈두덩이 전체에만 발라줍니다. 색깔을 입혀준다는 마음으로요. 삼 번 냠냠 초코 먹방 색상을 톰과제리 브러쉬 반대편에 있는 실리콘 팁 브러쉬 끝에 묻혀서 아이라인인 듯 음영인 듯 속눈썹 바짝 가까이에 팁 브러쉬를 세워서 끝을 가로로 해서 그어줍니다. 이때 팁은 브러쉬를 최대한 짧게 잡고 손끝을 이용해서 브러쉬 끝과 손끝과 속눈썹이 맞닿으면서 천천히 옆으로 그어줍니다. 오 번 초코 덕후 소환. 총알 브러쉬로 눈 앞머리에 살짝 발라줍니다. 육 번 리얼 허쉬. 이 팔레트에서 가장 짙은 음영 브라운 색상입니다. 총알 브러쉬로 눈꼬리와 언더 삼각존에 발라줍니다. 총알 브러쉬로 눈꼬리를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이 번 달달한 마음 전하기 글리터 펄입니다. 손가락에 묻혀 마치 설탕을 내 눈 전체에 얹어준다는 마음으로 아이 홀 전체, 눈두덩 전체와 언더에도 넓게 펴발라줍니다.
메이크업의 완성인 립을 하겠습니다. 헤이즐넛 초코 색상이 저한테 너무 안 맞아서 먼저 아몬드 초코를 열 개 발라주고 헤이즐넛 초코를 안쪽에 팁을 최대한 세워서 끝을 이용해서 톡톡 발라줍니다. 자, 이렇게 오리지널 팔레트를 활용해서 주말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진한 초코를 연상해서 해봤습니다.
여러분 메이크업 잘 보고 오셨나요? 색깔을 설명을 듣고 제 나름대로 이미지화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나름대로 최대한 색깔을 보여드리려고 여섯 가지를 사용했는데요. 퀵으로 할 때 베이스, 음영, 글리터 세 종으로만 해도 초콜릿을 연상시키는 메이크업을 할 수 있답니다.
그럼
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의 구독하기는 저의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